자, 이 내용은 어, 좀 얘도 중요한데 솔직히 혼자 보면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 문제집 풀 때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의고사나 이런 데 자주 나오긴 하지만 혼자 보면 잘 이해가 안 돼서 조금 JUMP로 한번 빼봤습니다. 어, 일단 두 직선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두 직선을 줘봐야겠죠? 자, 어떤 두 직선을 할까요? 음, 자, 요걸 해볼까? 아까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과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, 요 두 직선이 있었고 요 놈의 교점이 얼마였냐면 삼 콤마 일이었죠. 그죠? 삼 콤마 일. 어, 이 두 직선이 주어져 있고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제 구할 거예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점 하나 주어졌으니까 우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. y는 자, 기울기는 모르지. 왜냐하면 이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무수히 많으니까 아까 우리 앞에서 개념 설명에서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? 어, m이라는 문자를 내 맘대로 두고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렇게 하고 m은 실수라고 한다면 삼 콤마 일을 지나는 대부분의 직선의 방정식을 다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. 근데 딱 하나 표현 못하는 게 있었어. 그게 뭐였어? 음, 여기였지 이거. 어, 요거 y축과 평행한 거. 어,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y, 어, x는 삼 이렇게 쓰면 되죠. 어, 요 두 직선이 주어지고 교점이 주어졌어요. 아, 이 두 직선이 주어지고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한다면 교점 구해서 이렇게 어, 식을 잡아주면 돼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교점을 명확하게 구할 수 없는 경우. 그러니까 문제에서만 이렇게 준 거야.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과 그다음에 뭐 A, B, C, D, E, F는 영. 자, 이 두 직선 평행하지 않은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을 주고 이 두 직선의 교점이 뭔지 모르겠죠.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어쨌든 그러면 두 개 연립해서 원래는 교점을 구하면 앞에서 했던 개념 문제처럼 어, 구하면 되는데 두 직선의 교점을 못 구하잖아. 지저분하잖아. 문자가 많잖아. 그랬을 때 우리가 음, 조금 더 손쉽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거예요. 자, 그 방법이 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얘를 이렇게도 썼잖아. 이렇게 썼잖아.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도 쓸 수 있다. 자, 이엑스, 어. 자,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. 자, 이때 k는 실수. 이렇게 쓰는 순간 얘랑 의미가 비슷해요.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쓴 요식이 사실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들 중에 대부분을 표현한 거야. 어, 왜 그럴까? 어, 왜 이거 왜 그럴까? 좀 궁금하지 않아요?
궁금하겠죠, 그죠? 음. 일단 첫 번째, 이 k라는 건 뭐냐면 변하는 실수야. 왜냐면 어쨌든 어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도 무수히 많기 때문에 k 값에 따라서 그 무수히 많은 애들이 하나씩 고정이 된다는 뜻이에요. k가 일일 때는 뭐 이런 애, k가 이일 때는 요런 애, 삼일 때는 뭐 요런 애, 뭐 이런 식으로 k에 따라서 고정이 된다는 뜻이야. 아까 위에서는 기울기에 따라서 고정이 됐지만 이번엔 k에 따라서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, 자, 이거 전개해 보면 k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어, 이케이 더하기 y 마이너스 k 더 마이너스 오는 영. 자, 이렇게 표현되죠. 얘는 뭐야? 이거 무슨 식이지? x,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지. 그럼 얘도 그림을 그리면 뭐가 되겠어? 그림 그리면 얘도 당연히 직선이 되는 거야. 아, 일단 일 번 이렇게 생겨먹은 이 식은 첫 번째 의미 직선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. 직선. 두 번째. 두 번째 소름 돋습니다. 자, 뭐냐면요. 아까 교점이 삼 일이잖아. 그지? 그러면 여기다 삼 일 대입해봐. 삼, 일 대입하면 이거 얼마야? 얘 영 돼. 얘 삼, 일 대입해봐. 영 돼. 어? 삼 일을 식에 대입하면, 자, 여기다 대입해볼까? 어차피 둘 다 영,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이니까 영 나온단 말이야. 즉 영은 영이 된다 라는 거지. 여기다 대입해봐. x에다 삼, y에다 일 대입하면 다 없어질걸? 어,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해보니까 다 없어지네요. 그쵸? 그 말은 뭐야? 직선인데 삼 일을 지난다 라는 거야. 와, 씨, 일 번과 이 번을 합치면 무슨 의미가 돼? 삼 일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아까 이 삼 일이 뭐야? 교점이야. 두 직선의 교점. 자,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. 너무 신기하지 않니, 얘들아? 너무너무 신기하지? k가 일일 때, k가 이분의 일일 때, k가 얼마일 땐, 일 때마다 어, 어쨌든 삼 일을 다 지나는 그런 직선이라는 거야, 얘는. 음, 너무 신기하죠? 그런데 아까 왜 다 표현하지 못하고 일부를 표현할 수 있다고 얘기했냐면, 다 표현이 되는데, 즉 삼 일을 지나는, 자, 문제 주어진 두 직선이 있어요. 얘가 뭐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야. 그러면 어, 이 식은 이런 애들 다 표현할 수 있어. 전부 다. 전부 다 표현이 가능해. 근데 누구 하나 표현을 못하냐면 얘는 표현 못해. 자, 두껍게 하게 할게요. 얘를 표현할 수 없어요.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식은 표현할 수가, 아, 얘, 얘가 아니죠. 어, 미안합니다. 얘가 아니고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 자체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내가 지금 빨간 검정색으로 그은 거 있지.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표현할 수가 있어. 어, y축과 평행하고 표현할 수 있어. 근데 검정색은 표현 못해. 왜 그럴까? 자, 이렇게 하는 순간 k에다가는 내가 마음대로 뭘 대입할 수 있어. 그지? 근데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이 식으로 너네가 k에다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을 만들 수 있을까? 못 만들어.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은 만들 수 있어. 언제? k가 영일 때 만들 수 있어. 근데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못 만들어요. k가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가 어, 영이 아니기 때문에. 얘가 어, 얘를 영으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어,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만드는 이 직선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k에 따라서. 자, 되겠죠? 그래서 어, 얘는 뭐가 빠졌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에 이 직선은 표현 못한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어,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할 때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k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쓰거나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쓰면 어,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, 표현하는 또 새로운 방법을 어, 여러분들에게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어, 때로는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합니다. k 말고 여기다가 뭐 h 이런 문자를 붙여가지고 h가 영이고 k가 영이 아닐 때, k가 일일 때는 어, 요 직선 만들 수 있죠. 어, 그런 식으로 미지수를 두 개, 문자를 두 개를 잡는 경우도 있는데 음, 문자 두 개 잡으면 좀 지저분하죠. 그래서 이렇게 안 쓰고 어, 따로따로 하나씩 쓰면은 어, 모든 직선을 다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면 어, 일단 두 직선을 지나는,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얘기를 해봤고요. 그럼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지? ax 더하기 by 플러스 c 요놈에다가 뭐 k 붙여주고 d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f는 영 이렇게 쓴다면 얘가 뭐냐면 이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의 방정식 중에서 일부를 표현한 거고, 여기다가 음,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까지 합세해주면 모든 직선의 방정식을 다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죠. 네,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됐나요? 자, 이제 오늘 좀 내용이 많았는데 꼼꼼하게 다시 공부해 보시고 어, 내용이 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꼭 복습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. 자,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. 안녕.